자, 고릴로 워터멜론과 드리, 함께하는 브레인로트 훔치기. 자, 종생이 없어가지고 하나 산 거고요. 근데 왜 아직도 십 비밖에 안 버렸지? 아, <laughs> 실수로 제 기지 소개했는데, 제가 지지난주인가 수요일, 수요일 아침 일곱 시에 부품에 참가해서 이렇게 되었습니다. 구경 한 번만 시켜드릴게요. 아우, 뭐 실수로 이거. 돈은 아직 안 거둘 거예요. 좀 너무 빠르, 너무 느린가? 음, 마지막 제가 삼특성 겨우 묻힌 음양 라까라짜입니다. 으, 바퀴벌레 더러워. 으. 이제 제가 환생을 해야 되는데 터보 삼천을 하려면 어, 터보 삼천도 없고 그냥 팔아버릴래. 여기는 그냥 저기는 그냥 제 팬네임 한번 팬네임이나 팬네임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편에서는 뭐 딱 특별히 뭐 안, 뭐는 안 할 거고요. 아니 왜 저거 세 시간으로 바뀌었는데? 뭔데? 여섯 시인데 방금 끝났다 방금. <gasps> 아, 여섯 시에 왔어야 되는데. 그래서 그래서 제 팬네임을 한번 생각해 볼 거거든요. 그라이프시 매듭시만 이름이 마슈사베르. 자, 그래서 제가 팬네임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일단 뭐 하나씩 소개하면서. 오, 실수 돈 거뒀다. <laughs> 첫 번째는 파크라 흐맛마트. 이게 진짜 이름이라던데 발에 뭐 연필을 쓰고 있네요. 캡처. 리셋하면 됩니다. 안 바뀐다, 안 바뀐다. 자, 이 두 번째는 일만 쌤미니 스파이더링이 거미.
거미 너무 싫어. 그냥 여기서만 나오면 좋겠다. 방에서 나오지 마. 으? 맨날 샤워실에서 막 지네 나오고 거미 나오고 이러는 거 너무 싫어. exit 해주면, 아! 뭐야 이거? 뭔데? 세 번째는 골드 세미니 스파이더린. 이거는 제가 한 이 개월 전에 열두 시에 연다고 해가지고 열두 시에 참가해서 얻은 세미니 공개 서버에서 얻은 세미니 스파이더린이고요. 뭐야, 라이노 뭔데? 라이노. 아. 그리고 이거는 멸종 트랄랄레. 몇 주 전에 얻은 겁니다. 아니 왜 트랄랄레가 멸종돼? 아 진짜 어이가 없네. 팬네임은 계속 생각하고 있습니다. 말하면서 돈 한번 걷고 밖에서 문 좀 닫. 자, 이거는 공개 서버에서 털은 블러드에다가 타코랑 꽃게 특성 모든 블러드 티그룰리 그레이 프루톤입니다. 아니 근데 왜 들었을 때는 왜 꽃게랑 타코가 빨개지지? 근데 이제 버려진 특성이 <laughs> 하나 있어요. 근데 버려진 특성, 세미가 오일 특성을 켰을 때도 버려진 안 나오는 게 운석 특성이거든요. 그 저는 그 아는 게 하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거 수요일 아침 일곱 시에 어드민 럭블에서 얻은 블랙홀 고트, 심지어 골드로 떠가지고 도감작도 했습니다. 골드. 저 북에도 당연히 도감작을 했겠죠. 시크릿을 보면은 카라키르 카르 있고, 나가 이걸 얻었었다고? 아니, 골드 비쇼는 어떻게 얻으라고. 블랙홀 고트 닦고, 쌤민이 없니? 모르겠고. 자, 이거는 제 부계정을 같이 접속해가지고 핑퐁에서 얻은 멸종 발레리나. 제 부계도 멸종 발레리나가 있었는데 부계에 있는 거 다 팔아버렸어요. 개발자 이벤트 하려고. 내일이거든요. 오늘 화요일이라서 내일 아, 할 수 있으려나? 할 수 있을 거야. 화이팅! 제 부계로 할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는 수요일에 얻은 에스프레소나 시뇨라.
아니, 개발자가 뿌려주는 거 왜 다 음향이냐고. 일반으로 뿌려줘. 네룰레다. 이거는 제가 너무 좋아해, 너무 귀엽고 좋아했던 뭐야, 라스트랄랄레리타스. 로스트랄 없는데 라스트랄 있어요. 근데 훔칠 때만 아니면 이거 올라갈 수 있더라고요. 훔칠 때 여기서 딱 올라간 다음에 이렇게 가주면, 그리고 트롤 이렇게. 어? 아, 진짜. 아, 여기 이렇게 하면 되네. 이거는 어드민럭블에서 삼 특성, 폭발 특성, 폭격 특성, 브라질 특성 모든 알레시오입니다. 근데 브레인롯 훔치기는 진짜 캐릭터를 잘 재현해요. 이거는 타코록블에서 은근히 쓸데있는 음향에다가 타코 모든 까까띠노 따꼬또. 되게 너무 빛나는 유에프오 같은 거네요. 너, 허. 카르키르카르 하나만 있으면 되거든요. 라카르키르카르 쿠르쿠르 콤비네이션. 이거는 타코 모든 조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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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후르. 제가 많이 판 것도 있어요. 왜냐면 그게 구백팔십삼 점 칠 케이짜리 엉클릭도 샤미도 버렸고요. 뭐 쓸데있는 거 다 버려서 웬만한 건. 너무 낮은 것 같아. 마테오 그냥 버릴걸. 마테오 백오십 케이짜리야. 이거는 개발자가 뿌려준 음향 브라질리니 라파렐리니. 브라질리니 라파렐리니 왔냐? 악, 악, 악. 계속 발차고 있어 얘가. 브라질리니 라파렐리. 브라질리니 베림비니. 브라질리니 베림비니군요. 요거는 그냥 제가 생각 없이 음향 스핀 돌렸는데 일 퍼센트로 뜬 미시오 데주피테르입니다. 이걸, 이거랑 블랙코고트랑 멸종 발레리나 파그라마 마트 사용해서 만드는 마냥 오지 brainrot 같은 거 없나? 아니, brainrot 훔치기 스머프 캐지 생겼다는데 맞아요? 한번 볼게요. 어, 뭐야 갑자기 누구세요? 누구세요? 어, 잠깐만. 누구세요?
잘 못 들어오는 것 같은데? 레인보우 잡잡이 잡잡이. 어, 뭐야, 나왔다. 깜짝 놀라서 기지 안에서만 소개해야겠다 이거. 뭐야 이거 갑자기 누가 들어와. 뭐야. 제가 개발자가 뿌려준 음향 눌둘둘. 이거를 공개 서버에 갖고 가면 애들 막 난리 나요. 아니면 기부를 할까? 우르비니. 이거는 양캣 폭발 타코 특성으로 우르비니 플라밍구이니. 아, 근데 방금 걔 누구였지? 갑자기 왜 들어와? 잠깐만. 아, 브레인 훔치기 사람 별로 없는 데 가서 하려고 했구나. 이거는 스라골르 치테르나 폭죽 특성 묻은 삼 점 일 밀리언. 구 마감서 뭐인 줄 몰랐나봐요. 이거는 까라끼라까라꾸르꾸르. 여기 넥타이는 두두두 특성. 아, 갑자기 누군가 했네. 이거는 타코 글리치 양캐 특성 묻은 라꾸 음향 라꾸까라짜입니다. 팔 점 칠 밀리언짜리고요. 그래서 제가 팬네임을 한번 생각해봤는데 생각은 아주 간단합니다. 제가 딸몽이니까 몽이들? 아, 너무 다른 유튜버들 따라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제 팬네임은 제 팬네임은 몽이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 그래서 제 팬네임은 뭐 이렇게 소개가 됐고요. 제가 기지도 소개하는 겸 오늘은 내 부계정을 소개했을 거야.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그럼 몽이들 안녕.